이제 강병진 목사님 나오셔서 집사들을 위한 권면의 말씀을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특별히 12분의 새로운 집사님들을 이 교회에서 탄생하게 된 것을 정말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집사 안수식을 하기 전에 집사에 대한 권면을 잠깐 하겠습니다. 여기 새롭게 집사가 되시는 분들 잘 들으시고, 기존에 먼저 집사가 되신 분들도 더 잘 들으시고, 앞으로 집사가 될 계획이신 분들도 더 더 더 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집사라는 말은 헬라어의 디아코노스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종 또는 봉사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집사는 봉사하는 사람, 그리고 또 좀 심하게 얘기하면 종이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구성된 초대교회에 12사도 외에 교회를 돌보고 사람들을 구제할 필요가 생겨서 7 집사를 임명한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7명의 선택된 집사들은 안수를 통하여 집사의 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3장에서 디모데 사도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 집사들에 대해서, 집사들이 갖춰야 될 자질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집사들은 단정하고 정직하며 절제하고 건전하며 깨끗한 양심을 갖고 올바른 믿음을 소유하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교회 요람에서는 집사의 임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집사의 임무는 예배와 집회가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준비하여서 신자들과 참석자들을 돕고 환영하는 일을 도와야 한다. 이게 첫 번째 임무입니다. 두 번째, 교인 가정을 방문하는 일이다. 세 번째, 침례식과 성만찬 예식 등을 준비하고 돕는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병자들을 돌보는 일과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일, 불쌍한 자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재산을 관리하고 유지하는 일에 책임을 가지고 있다. 이 교회의 재산을 관리하고 교회를 유지하는 책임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집사에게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12분은 서로 잘 아십니까? 집사 동기입니다. 집사 동기. 우리가 성도들도 잘 돌봐야 되지만 집사 동기들끼리도 똘똘 뭉쳐서 교회를 잘 돌보셔야 합니다. 특별한 숫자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12사도를 세우신 것처럼 12명의 집사 동기가 2024년도 신임 집사로 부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안수를 통하여 집사가 되시는데 정말 축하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이 12분의 새로운 집사님들의 봉사를 통해서 우리 강남 하늘빛교회, 또 아까 배운 우리 남쪽 뭐라고 그랬죠? 남쪽 마을. 아니, 제가 들으면서 좀 걱정이 됐습니다. 저 동쪽에 교인이 생기면 뭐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laughs> 예, 우리 모든 포함된 모든 교회가 정말 든든히 서고 초대교회에 있었던 부흥에 버금가는 부흥을 이루는 우리 모든 교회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간단한 권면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2024년 강남 하늘빛교회 신임 집사 식에서는 총 12분의 집사의 안수를 받게 되겠습니다. 4명씩 3번에 나누어서 안수식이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안수식을 위해서 아까 저희가 소개해드린 저희 교회 예식담임이신 강병진 목사님, 또 동중원 앞에 안교 선교부장이신 유창종 목사님, 그리고 출판 전도부장이신 여인호 목사님, 디지털 부장이신 우리 한민호 목사님 참여하시겠습니다. 먼저 목사님도 올라와 주시고요. 목사님과 함께 저희 강남 하늘빛교회 세 분의 장로님들이 이어서 올라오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안수 후보자들을 소개하고 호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수 후보자분들께서는 소개와 함께 성함이 호명되면 앞으로 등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신임 집사 후보자는 유범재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유범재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영천에 거주하고 계시고 남쪽마을 소속되어 계십니다. 다음 신임 집사님 후보는 장영동 성도님이십니다. 장영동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이시고 현재 강북 우이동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슬하에는 아들 장주환 군과 함께 교회 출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정정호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정정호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이시며 현재 파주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아내 김현숙 신임 집사님과 함께 교회 출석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고은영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고은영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이시며 현재 성동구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슬하에는 딸 정주원 청년과 함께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집사 안수 받는 분들은 청중을 향해 인사해 주시고 뒤 돌아주시길 바랍니다. 인사.
이제 안수기도 하겠습니다. 사랑과 능력이 무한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강남 하늘빛 교회를 축복하셔서 새로운 주의 종들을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셨사오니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보낸 영혼들이 이 교회에서 주님을 깨닫고 구원을 받아들이며 이제 성장하여 주의 종으로 서게 하셨사오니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유범재, 장영동, 정정호, 고은영 성도의 머리에, 집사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오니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 네 분의 주의 종들이 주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교회를 섬기며 교회를 돌보고 성도들에게 봉사하는 주의 종들로서 부족함이 없는 아들이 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가정에도 가족들에게도 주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집사의 가정으로서 복음의 가정, 지역사회의 빛의 역할을 하는 가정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네 분의 주의 종들을 주님 성령으로 인쳐 주셨사오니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주께 인도하는 주의 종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들의 봉사를 통하여 이 교회가 주의 뜻대로 든든히 서고 세상의 사명을 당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신임 집사 후보자분들께서는 청중을 향해 인사하시고 자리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인사하실 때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신임 집사 후보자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신임 집사 후보자는 김성숙 성도님이십니다. 김성숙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시흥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김연수 성도님이십니다. 김연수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뚝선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김인숙 성도님이십니다. 김인숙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대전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김현숙 집사님이십니다. 김현숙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파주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남편 정정호 신임 집사님과 함께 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신임 집사님께서는 청중을 향해 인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뒤돌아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머리 숙인 4명의 주의 종들을 선택하여 주셔서 남은 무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교회에 성실하게 봉사하게 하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로 자라나게 하시고 또한 일꾼으로서 이곳에 머리 숙여 하나님 앞에 경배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김연숙, 김성숙, 김연수, 김인숙, 김현숙 자매에게 머리에 손을 얹어 안수하오니 성령 하나님, 이들의 가슴과 가슴 속에 임재하여 주셔서 주의 능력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셔서 이들이 닿는 손길마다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임 집사님들께서는 뒤로 돌아주시길 바랍니다. 청중을 향해 인사하시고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사. 다음 신임 집사 후보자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신임 집사 후보자는 선우신 성도님이십니다. 선우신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성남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다음 신임 집사님은 여형숙 집사님이십니다. 여형숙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충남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오경숙 성도님이십니다. 오경숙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인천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다음 신임 집사님은 조태옥 성도님이십니다. 조태옥 신임 집사님께서는 7기 침례자로 현재 여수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신임 집사님들께서는 청중을 향해 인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뒤돌아주시길 바랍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름답고 거룩한 안식일 저희들에게 뜻깊은 신임집사 안수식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독생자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구별하여 불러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맡기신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마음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름다운 시간 주의 종 선우신, 어영숙, 오경숙, 조태옥 이 네 분의 신임 집사님들 머리 위에 안수하오니 거룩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구별하여 기름 부으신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세상 역사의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종으로 직분을 받았사오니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이 직분 거룩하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 불러내신 주님의 거룩한 뜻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의 가정에 하나님 한량없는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가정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축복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가정도 행복하고 기쁠 뿐만 아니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이제부터 집사로 봉사하는 주의 종들의 봉사가 기쁨이 되게 하시오며 거룩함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들이 교회를 구석구석 살피고 또 주의 영혼들을 살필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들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아름다운 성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잠시 잠깐 후 저희가 그토록 고대하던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날 그 아침 우리가 주님을 만나 뵐 수 있도록 도우시고 주께서 저희들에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는 그 음성에 하나님 앞에 아멘하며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교회를 축복하시고 이 교회를 치리하는 주의 종들과 모든 성도들 주님 한 분 한 분 기억하사 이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임 집사님들께서는 뒤를 돌아주시길 바랍니다. 청중을 향해 인사하실 때 성도님들께서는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인사. 자리로 돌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집사 신임장 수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의 일꾼이 탄생하는 굉장히 기쁜 순간입니다. 교회에서는 집사 요람 책과 꽃다발을 준비하였습니다. 집사 신임장은 강명수 목사님께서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집사 요람과 꽃다발 전달은 수석 남녀 집사님들께서 봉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유범재 신임 집사님부터 나오셔서 신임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유범재, 위해분은 2024년도 본교회 집사로서 교회 요람에 명시된 직무를 수행할 것을 신임함. 2023년 12월 30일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 강남 하늘빛교회 담임 목사 강명수, 교회서기 이명지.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장영동 성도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장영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은 정정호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정정호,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은 고은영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은 고은영, 내용은 같습니다. 아멘. 다음은 김성숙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김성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은 김연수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김연수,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은 김인숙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김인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은 김현숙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김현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은 선우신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선우신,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아멘. 다음은 여영숙 성도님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여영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다음은 오경숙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오경숙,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아멘. 네, 마지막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더 큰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태옥 신임 집사님이십니다. 집사 신임장 이름 조태옥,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2명의 집사님들이 탄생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단상을 정리하고 대예배로 들어가는 시간을 갖기 위해 이 마음과 생각을 정돈하시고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마음 밭으로 준비하기 위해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277장 1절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임 집사 안수 받으신 분들은 예배 마친 후에 기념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77장 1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네. 등대지기 귀한 직분 우리에게 주셨네. 해상 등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서 구하세.
이 시간에는 특별한 찬양을 하겠습니다. 찬미 528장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주 남성 중창단이 나와서 오늘 예식과 예배를 위해서 특별한 찬미를 준비했습니다.
손으로 덮으셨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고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함 몰랐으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셨네.